반대쪽 발도 한번 해보시고. 이분은 엄청 짜증날 거예요, 지금. 예? 이게 뭔데 안 돼요. 다시 가면 끝낼게요. 하나, 둘. 자, 이 위치에서 지금 보시면 골반이 일로 참여할 수 있어요, 없어요? 못해요. 이 사람 평상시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얘가 일로 왔을 때 얘와 얘가 통합된 링크가 실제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돼 있겠죠. 한 번만 더 도움 줄 수 있으세요? 일로 나와보시겠어요? 우리 같이 나와보세요. 앞에 한번 여기 봐주세요. 자, 요 테스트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무릎 붙여보세요. 일부러 그런 게 아니죠. 누구에겐 너무 이지한 거예요, 이건. 누구에겐 너무 어렵습니다. 없이 상의에 대한 관절은 뭐든지 다 하지에 다 놓여져 있고, 골반은 무릎 위에, 모든 체중은 발에 놓여져 있다라는 근거죠. 너무 이렇게 와주시면 너무 고마워요. 그죠? 이런 분들은 그러니까 내회전, 내전 운동을 정말 많이 해야 돼요. 발에서부터 감속을 회내를 시켜주시면서.